안녕하세요, 시몽입니다. 캘리포니아 열혈 탐방기 제삼 탄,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금문교를 건너보겠습니다.
슬자기 때문에
저기 금문교 보인다. 금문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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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돌려.
어때? 자, 오늘 가는 금문교의 역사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전혀, <laughs> 또 전혀 모릅니다. 천팔백사십육 년도에 멕시코하고 미국하고 전쟁을 했어요. 멕시코가 훨씬 그 당시에는 미국보다 자원이 많은 나라라서 전쟁을 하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예상을 뒤엎고 미국이 이백 일 만에 멕시코를 때려 눕히고 북캘리포니아를, 여기 라틴어로는 알타 캘리포니아를 미국 영토로 차지를 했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미국이 여기 땅을 차지하면서 여기가 쓸모있는 땅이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워낙에 여기가 날씨가, 어, 건조한 기후이기 때문에, 사막 같은 기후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뭐 농작물도 잘 안 자라고 뭐 아무것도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죠. 멕시코가 사실은 그 땅을 버려놨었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나라의 땅이 됐으니까 뭔가, 어, 이 여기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고 또 산은 어떻고 강은 어떻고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사설 탐험가들을 고용을 했어요. 그 사설 탐험가들이 산이고 들이고 강이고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만들고 또 여기에는 어떤 원주민들이 살아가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조사를 하기 시작을 하죠. 근데 그 중에 어떤 사설 탐험가가 새크라멘토, 거기가 사실은 캘리포니아의 주도죠. 새크라멘토 북쪽에 있는 강을 탐험하다가 그 강에서 하룻밤 이제 야영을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강에서 물도 마시고 세수를, 세수도 하고 할 겸 이렇게 강 앞으로 나갔는데 뭔가 반짝거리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고 집어들었는데 그게 바로 황금 덩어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탐험가가 바-, 캘리포니아의 금덩어리를 발견했다는 게 순식간에 동부 쪽에 퍼져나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서부에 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금을 캐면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꿈을 안고 서부로 몰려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금광맥이 있어서 그 금광맥을 캐기 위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해서 여기를 Golden State라고 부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를 Golden State의 관문이 되는 곳이라고 해서 샌프란시스코를 골든 게이트라고 부르기 시작을 해요. 그게 나중에 소살리토와 샌프란시스코를 잇는 다리를 짓고 그 다리 이름을 골든 게이트 브릿지라고 지은 거예요.
골드러시와 맞물려서.
그렇죠. 골드러시, 예, 금을 캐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이 샌프란시스코가 금을 캐기 위한 사람들이 몰려드는 항구였기 때문에 그래서 골든 게이트라고 불린 거예요. 그리고 저 다리가 지어진 이후에 샌프란시스코의 상징 다리가 되면서 골든 게이트 브릿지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고요. 사실은 저녁 때 그 석양을 받으면 약간 누리끼끼한 모습으로 보이긴 해요. 금처럼. 근데 그, 그런 이유로 지어진 건 아니고요.
자, 우리가 지금 지나가는 다리가 골든게이트 브릿지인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지나가는 다리는
이스트 베이 브릿지인가요?
아닙니다. 그냥 베이 브릿지입니다.
아, 베이 브릿지인가요?
네. 우리는 지금 베이 브릿지를 들어가는, 예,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톨게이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그 렌트카를 빌릴 때 꼭 유념하셔야 되는 게 그 FasTrak이라는 이런 조그만 기기를 렌트카를 빌릴 때 같이 빌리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지나가는 베이 브릿지는 이 FasTrak 기기가 없어도 요금을 받는 cashier가 있어요. 근데 골든게이트 브릿지는 없어요. 그래서 기기 없이 지나가면 나중에 벌금이 나와요. 열 배의 요금에 달아, 달하는 벌금을 내셔야 돼요. 그 렌트카를 빌릴 때 지불하셨던 크레딧 카드로 자동으로 그 벌금이 빠져나가 버려요. 그래서 렌트카를 빌릴 때 꼭 물어보세요.
저기 보이시나요? Pier one이라고 써있는 거.
조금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보입니다.
Pier one은 이 차 대전 때 군인들을 태우고 그 태평양 전장터로 떠나던
전쟁터로 떠나던 항구였군요.
그 항구로 유명한 곳이죠. 여기가 이제 메인 항구였고요. 배들이 들락날락하는
자, 피어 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여기 항만 시설 여기 전체를 스페인 말로 된 embarcadero라는 말을 그대로 쓰고요. 여기를 통해서 최초의 중국인들이 이민자들이 이 Pier one을 통해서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 차 대전 때는 태평양 전쟁, 일본과의 전쟁에서 그 군인들을 배에 태우고 실어 나가던 그런 부두로 유명한 곳입니다. 지금은 시장이나 뭐 유명한 커피숍 이런 것들이 있는 곳으로 유명해요.
음,
특별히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블루바틀 커피, 그 커피숍이 여기 안에 있어요.
음.
커피 맛있습니다. 이렇게 Pier five 이렇게 순서가 쭉쭉쭉쭉 이제 더 점점 더 커지죠. 여기서부터 왼 오른쪽에 보면 있네.
이건 그냥 레스토랑 같아.
아니야, 저기서부터 돌려서 가는 거야. 사람 힘으로 돌려.
음.
이 하이드 스트리트에서부터 다운타운 근처인 파월 스트리트까지 가는 기차가 가장 유명해요.
힘들어? <laughs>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무섭지?
물 좀 줘. 그래.
금문교 한번 건너봤으니까 다음에는 누나 연습 좀 많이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배가 고파서 도저히 자전거를 탈 수 없는 <laughs> 상황이라서 일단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여기 샌프란시스코 프레시디오라는 곳에 공원인데 여기에 이렇게 피크닉을 하고 있어요. 여기 공원은 원래는 옛날에는 군대 주둔지였어요. 근데 지금은 역사적인 장소로 그냥 쓰이고 있어요. 아이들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저 밑에는 타코도 팔 것 같고. 디제이 부스 웃기네. 젤라또도 파네. 젤라띠. 아이스크림. 어, 아니, 그럼 햄버거 나는.
먹어. 햄버거 먹어.
어.
나 차도 사갖고 갈게.
예.
Fifty-three? Fifty-three. Hi, how are you?
Good. Oh, good. So, can I have a curved bowl and one French fries?
Yep.
Okay.
Curveball.
Curved bowl and French fries.
Got it. Sixteen dollars, please. Thank You're welcome.
Here you go.
Can I have you fill this out, please?
Good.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Have a nice day.
You too.
Uh-huh.
이렇게 두 개. 두 개. 우리 도형님은 clam chowder를 드시겠답니다. Clam chowder 말고도 뭐 샀네?
아유,
뭔가 많이 만족스럽지 못한 표정인데 어쩔 수 없이 먹는 것 같아요.
자기 뭐 이거 매운 거 뿌려줘?
어, 어, 맛있어 보이는데?
많이? 근데 이게 싸지도 않아.
그걸 쉽게.
이게 하나에 십구 점 몇 불이야.
어, 그러니까
랍스터, 랍스터가 비싸서 그런가?
랍스터 비싸지. 랍스터 들어갔으면 그 정도 하지.
그래? 먼저 먹어.
와, 랍스터 맛있어 보입니다.
빨리.
랍스터가 십구 불이라니 참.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버터 맛이 확 나.
응?
버터 맛이 확 나.
맛있다. 맛있어.
랍스터가 살 많이 넣어줬네.
음. 한 마리 다야 그게 레귤러.
음, 음. 그러니까 랍스터가 십구 불이라니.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할인 비싸요. 길거리 음식인데 좀 비싸다고는 생각했는데
랍스터 한 마리 얼만데 한국은 한 십만 원 줘야지 한 마리 먹어.
나 칠십맞게 흘린 거 다 찍은 거지? 응.
랍스터 진짜 맛있다. 나 랍스터 안 좋아하거든. 게는 좋아해도. 큰 거 자기가 먹어.
좀 더 조심해.
맛있을 뻔했다.
응.
치워버려. 치워버려. 운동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다.
아, 또 얘를 좋아해.
누구?
이거.
음.
먹을 때는.
재밌는 거는 어느 푸드트럭에 가도 vegetarian 메뉴가 있다는 거.
그래?
미국에는 푸드트럭에도 vegetarian 채식주의자의 메뉴가 있어요.